어제 우리가 새벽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우리 수미가 이렇게 뇌수막염이었는데 이렇게 잘 이렇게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으면서 이렇게 건강을 회복해 가고 있다라는 좋은 소식을 권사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한 새벽녘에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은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이어서 계속 나오는 다윗의 시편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무엇 무엇 못하게 하소서, 무엇 무엇 못하게 하소서라는 다윗의 기도가 5번 나오는 것을 우리가 찾아보게 되어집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나의 원수된 자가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두 번째로 19절에 보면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가 서로 눈짓을 주고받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또한 24절에 보면 나의 원수된 자들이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또 한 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25절에 그들의 소원을 성취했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 25절에 보면은 그들이 나를 삼켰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렇게 못하게 하소서, 못하게 하소서라는 그러한 기도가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 원수들이 나를 향하여 하고자 하는 일들이 못하게 되는 것이 바로 나의 구원과 직결된다라는 것을 다윗은 알기에 오늘 하나님 앞에 원수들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이러한 이러한 것들을 못하게 하셔서 나를 지켜달라고 기도하는 다윗의 기도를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나의 원수된 자, 까닭 없이 미워하는 자는 어떠한 잔가? 오늘 성경 26절 말씀에 보면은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스스로 뽐내는 자들, 다시 말하면 교만한 자들이다. 또한 20절에 보게 되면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사는 사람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그들을 하나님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낭패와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기도를 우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못하게 하소서, 그리고 이러한 원수들, 그리고 미워하는 자들, 그리고 재난을 기뻐하고 뽐내고 교만한 자들, 평안은 말하지 못하고 평안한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는 자들을 수치와 그리고 모욕과 낭패를 당하게 해달라는 이러한 다윗의 기도 속에서 시편 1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시편 1편 6절 말씀이 뭐냐면 악인의 길은, 의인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지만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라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의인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악인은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윗처럼 이 험한 세상을 생활해 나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23절과 24절에 이렇게 이 자기를 해코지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고발하고 있고, 그리고 그 고발이 하나님의 심판과 이어지고 있음을 23절과 24절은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나를 공판하시고 나의 송사를 다스리시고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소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자기의 억울함과 악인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을 하나님에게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이 심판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부르짖고 있는 다윗의 기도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23절 24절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
오늘 23절에 24절에 세 번 나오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다윗이 심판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옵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공판하시고 나의 송사를 다스리시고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 다윗의 믿음이 결국은 다윗을 살리는 믿음이 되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신약에 나오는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 기억나시죠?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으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 세상법은, 세상 법정은 정말로 악하게 그리고 의롭지 않게 재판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심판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공의로운 심판이라는 것을 다윗이 확실히 믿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러한 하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악한 세상에서 악하게 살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러한 믿음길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제가 이 시편 35편을 읽으며 제일 은혜 받은 말씀이 27절 말씀입니다. 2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아멘. 여기에 나오는 나의 의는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며 즐거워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의 종의 평안함이라는, 그의 종은 하나님의 종의 평안함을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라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요 그들은 어떠한 그들이라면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 그리고 뭐예요?
선한 말, 평안의 말을 주지 않고 거짓으로 모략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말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의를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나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만들어 주신대요. 하나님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고백하지만 나를 해코지하는 사람의 입에서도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이러한 고백을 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이 다윗이 고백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새벽 우리의 믿음의 언어로 입을 크게 열어 우리 하나님 앞에 크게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한 번 더 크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로 절벽 끝자락에서 손가락으로만 밀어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 앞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하나님 아니면 아니 되는 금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의를 기뻐하는 자를 기뻐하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을 살고 내일을 살고 영원히 믿음의 삶을 생활해 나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벽녘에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수미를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더 온전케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 이 한 주간 피택받는 24명의 일꾼들이 하나님 앞에 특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움받고 쓰임받기를 원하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우리 피택자들을 하나님이 영으로 육으로 지켜 주옵소서. 또한 우리 5분의 은퇴자들 수고하고 애쓰고 충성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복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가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열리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노회가 하나님 안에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선교지를 지켜주시고 선교사님을 지켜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